스탠바이. 하이, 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저는요 여러분들께 노래로 즐거움과 행복을 전해드릴 가수 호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요 의왕시 거리로 나온 예술, 특별히 비대면으로 공연을 하게 되었는데요. 원래 같았으면은 저희 의왕 시민분들 앞에서 마주보면서 공연을 진행을 했었어야 되는데 코로나19로 인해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해서 여러분들과 이렇게 비대면으로 만나게 된 점 정말로 좀 아쉽지만 이렇게 비대면 공연을 관람하시면서 집에서라도 함께 박수 쳐주시고 아는 노래 나오시면은 함께 따라 불러주시면서 즐거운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곡부터 시작을 할 텐데요. 첫 번째 곡은요, 추억을 회상하실 수 있는 노래일 것 같아요. 나훈아 선생님의 붉은 입술이라는 곡 준비해봤습니다. 올해 이렇게 가을날에 붉은 단풍잎이 있잖아요. 그 가을날에 정말로 어울리는 노래가 생각하거든요. 붉은 입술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밤을 새워 지는 달도 별을 두고 가는데 배 떠난 푸둣가에는 검은 연기만 남아 맺지 못할 사연 두고 떠난 사람을 이렇게 밤을 새워 울어야 하나. 잊지 못할 붉은 입술.
나를 두고 가는 사람 원망도 했다마는 헤어진 운명이기에 웃으며 보냈지. 단 하나의 사랑만을 믿어주세요. 사랑의 노래를 들려주던 잊지 못할 붉은 입술. 네, 감사합니다. 첫 번째 곡으로 붉은 입술이라는 곡 들려드렸는데요. 오늘 이렇게 가을날 정말로 알맞는 곡이라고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네, 의왕 시민분들께서도 이 붉은 입술 들으시면서 가을날의 추억을 한번 또 회상하시는 건 어떨까 생각이 됩니다. 네, 그러면요, 다음 곡 두 번째 곡도 들려드릴 텐데요. 두 번째 곡은요, 부초 같은 인생이라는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곡을 준비한 이유는 수많은 인생의 곡이 있지만 올해 이렇게 코로나19로 인해 어렵고 힘든 시간을 많이 보내고 계시잖아요. 그렇지만 즐거운 생각을 많이 하시면은 또 즐거운 일이 많이 또 생긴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렵고 힘드시더라도 즐거운 생각 많이 하시면서 즐거운 한 해 또 이렇게 마무리하셨으면 좋겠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부초 같은 인생 들으시면서 또 오늘 즐거운 시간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요, 함께 즐겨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 인생 고달프다 물어본다고 누가 내 맘 말리요. 어차피 내가 택한 길이 아니냐. 웃으면서 살아가 보자. 천년을 살리요. 몇백 년을 살다 가리요. 세상은 가만히 있는데 우리만 편한구려. 아, 부초 같은 우리네 인생. 아, 우리네 인생. 한 걸음 길을 걷다 돌아다 보니 보랏빛 내 인생. 웃으며 걸어왔던 길이 아니냐. 후회 없이 살아가 보자. 천년을 살리요. 몇백 년을 살다 가리요. 세상은 가만히 있는데 우리만 편한구려. 아, 부초 같은 우리네 인생. 아, 우리네 인생. 아, 우리네 인생. 아.
네, 감사합니다. 두 번째 곡으로 부초 같은 인생 함께 들어보셨습니다. 여러분 노래 들으시면서 즐거운 시간 되시고 계신가요? 네, 감사합니다. 부초 같은 인생처럼 여러분들의 앞날에도 인생에도 이렇게 즐겁고 행복한 앞날이 인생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요, 세 번째 곡, 정말로 중요한 곡입니다. 이 곡은요, 여러분들 얼마 전에 추석 연휴가 지났는데요. 이번에는 코로나19로 인해서 가족들도 못 만나고 또 친구들도 못 만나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 제 노래 들으시면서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목이 친구야 친구라는 곡인데요. 정말로 옛 추억을 회상하실 수 있는 노래고 또 보고 싶은 친구들을 함께 그려볼 수 있는 노래인 것 같아요. 들으시면서 추억도 회상하시고 즐거운 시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요, 친구야 친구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Put your hands in the air and wave like you just don't care.
친구야 친구 내 친구야, 정말 소중한 친구, 우리 우정 변치 말자고 맹세하던 내 친구야. 힘들 때나 어려울 때 믿어주고 당겨주며 서로 믿고 살아왔지만 친구야 친구, 친구야 친구, 보고 싶다 내 친구야.
Put your hands in the air and wave like you just don't care.
친구야 친구 다정한 친구, 정말 멋진 친구야. 나도 한 잔 자네도 한 잔, 우리 서로 건배하세.
의리로서 맺은 마음 그곳이 두려운가. 서로 믿고 의지한 청춘. 친구야 친구, 친구야 친구, 우린 서로 영원한 친구. 의리로서 맺은 마음 그곳이 두려운가. 서로 믿고 의지한 청춘. 친구야 친구, 친구야 친구, 우린 서로 영원한 친구. 네, 감사합니다. 제 노래 친구야 친구 함께 들어보셨는데요. 앞으로도 의왕 시민분들께서 친구야 친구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고, 이 노래 들으시면서 또 기억나지 않았던, 잃어버렸던 또 친구들도 함께 그려보고 회상해보고 또 함께 즐겨보는 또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세 번째 곡 친구야 친구까지 들어보셨고요. 이제는 한 곡만 남았습니다. 의왕 시민분들께 힐링을 드릴 수 있는 노래가 무엇일까 생각을 해보니까 나훈아 선생님의 고장난 벽시계라는 곡 하나 준비해봤거든요. 앞으로도 행복한 시간 가득하시기 바라겠고 이 노래 들으시면서 오늘 하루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요, 고장난 벽시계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세월아 너는 어찌 돌아도 보지 않느냐. 나를 속인 사람보다 네가 더욱 야속하더라. 한두 번 사랑 때문에 울고 났더니 저만큼 가버린 세월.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청춘아, 너는 어찌 모른 척 하고 있느냐. 나를 버린 사람보다 네가 더욱 무정하더라. 뜬 구름 쫓아가다 돌아봤더니 어느새 흘러간 청춘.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저는요, 호별이었고요. 오늘 하루 행복하시고 건강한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고맙습니다.